이것이 화살나무의 열매입니다. 산과 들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화살나무는 지금쯤 이렇게 붉은 자주색의 열매를 볼 수 있습니다. 화살나무 열매는 새들이 좋아하는 열매로 조금만 더 지나면 새들이 몽땅 따먹어버리기 때문에 지금 채취해야 합니다. 예로부터 화살나무 열매는 약성은 차고 맛은 쓰며 피부 가려움증에 널리 사용해왔습니다. 이 화살나무 열매는 염증을 완화하고 억제해주는 효능이 뛰어나 예로부터 민간에서 피부 가려움증을 다스리는 명약으로 널리 사용해왔습니다. 날씨가 점차 추워지면 난방으로 인해 실내가 건조해지면서 피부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집니다. 피부병은 증상이 다양한데 보통 습진, 두드러기, 지루성 피부염, 아토피 피부염, 건선, 자반증, 백반증 등이 있습니다. 피부병은 참기가 힘들 정도로 가려움증이 심하고 잘 낫지 않기 때문에 무척이나 치료가 어려운 질환입니다. 특히 밤이 되면 피부 가려움증은 더욱 심해지는데 가려움증으로 고생하는 피부병 환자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보통 삼, 사 년 정도는 기본이고 십 년, 이십 년씩 피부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아토피 피부염과 건선 피부염은 어릴 때부터 한평생을 따라다니며 참기 힘든 고통을 안겨줍니다. 그런데 이런 피부질환은 아직까지 치료약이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서양의학의 경우 가려움증에는 항히스타민제, 여드름에는 항생제, 아토피나 건선 피부염에는 스테로이드제를 사용합니다. 이런 약제들은 단기간 사용할 때는 효과가 있지만 그러나 계속 바르다 보면 약성에 대한 내성이 생겨 나중에는 더욱 악화되는 부작용이 생기게 됩니다. 피부병은 오랜 시간 치료하고도 잘 낫지 않는 것이 바로 피부병입니다. 그렇다고 장기간 약을 복용하려고 하니 약물에 대한 부작용이 걱정되기도 합니다.
차가운 약성을 가지고 있는 화살나무 열매는 각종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몸의 열기를 제거해주며 독성까지 제거해주는 천연 항균 및 항염증제로 부작용은 덜하면서 효과는 뛰어난 편입니다. 화살나무 열매는 여드름이나 아토피 등의 염증성 피부질환을 개선하고 피부 가려움증과 피부염을 유발하는 바이러스까지 제거해줍니다. 한마디로 피부염증 치료에 뛰어난 효능을 보이는 것이 바로 이 화살나무의 열매입니다. 이십 년 동안 피부염으로 고생한 주부 김은진 씨의 피부병을 낫게 해준 것이 바로 이 화살나무의 열매입니다. 이 화살나무의 열매를 따서 장시간 동안 달여서 고약 형태로 만든 다음 그 피부병 부위에 바르면 피부 가려움증과 아토피 피부염, 건선 피부염 증상이 개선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화살나무 열매로 만든 고약은 천연 염증약이라 오랫동안 피부에 발라도 부작용이 덜한 안전한 피부질환 약제입니다. 화살나무 열매는 약성은 차가운 편이며 이 열매는 생으로 먹으면 구토나 설사, 복통 등을 일으키니 이 열매를 함부로 생으로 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화살나무 열매는 고약처럼 진하게 달여 각종 피부질환 부위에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참을 수 없는 고통인 피부 가려움증을 다스려주는 화살나무 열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